그래서 여기서 출발해서 에너지 감소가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서 쭉 출발해서 여기 어딘가에 멈출 거란 말이지. 물체가 이쪽으로 왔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할 땐 이번에 마찰력이 왼쪽으로 작용을 하죠. 그러니까 이때는 그러면 지금 어디에서 어디까지만 일단 생각을 해보냐면 여기서 출발해서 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의 시간만 일단 보자고. X 다시는 당연히 영이고 이것 때문에 파이 처리했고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한번 또 봅시다. 아까 오메가 파이일 때 x가 좌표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이게 이진폭은 언제냐? 자, 여기서 한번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왔을 때 그때의 위치가 엑스 제로에다가 삼 유엠지. 그죠? 그래서 줄어드는 양이 이거의 그냥 진동 배수만큼 돼요. 한 번 갈 때 이거 일. 여기서 한 번, 두 번 오면 이거 두 배. 한 번, 두 번, 세 번 오면 여기에 세 배.
내가 작년으로 좀 찍어줄까?
저요? 실제로 하면 되잖아.
아,
왜 이상해? 이게 뭐야? 아니, 내가 놓는 문자는 상관이 없어.
근데 저도 살짝 질문 있는 것 같은데.
아.
깡쌤튜브의 실체. <laughs> 인성 논란, 인성 논란. 어! 뒤집어 놓으셨다.
동영상이야?
네.
나 보내줘.
네. <laughs> 실체.
자, 이 시간을 빌어서 정식으로 임명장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 학생을 이천이십일 학년.
이거 괴롭혀요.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뜯겼어. 아, 선생님.
힘을 파고 니께 된 거야?
아니네. 나오세요. 반장, 부반장. 임명장 이기문 위 학생을 이천십일 학년도 본교 학급 반장에 임명합니다. 김수환 위 학생을 이천이십일 학년도 본교, 본교 학급 부반장에 임명합니다. 자, 변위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 운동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기 때문에 운동 방향을 이렇게 세우면 되고, 요걸 가지고 이제 해봅시다. 음, 이 녀석을 뭐라고 부르는지. 근데 지난 시간에 했을 때 여기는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파이였죠.
예.
그러니까 그 오메가 때문에 이렇게 진동의 형태가 나타나고 진폭이 줄어드는 경우, 지난 시간에. 이번 시간에 진동 마찬가지로 줄어들고 뒤에 코사인 팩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네.
네. 질문.
아, 뭐야.
이거 뭐냐?
안 돼.
성명과 소속까지 얘기해도 되죠?
안 돼.
아, 이, 이름은요?
네 이름? 네 초상권 그건데 이름, 아 굳이 관종이세요?
맞긴 해요. 관종 아니에요, 여러분. 저 이런 거 풀고 있어요.
님하?
살짝 관종인 거 인정.
쌤이 시키고 있어요.
아니, 제가 자발적으로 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살짝 합쳤어.
의자 처리해보자.
자연 친화적이네.
어, 의자 처리해. 의자 처리해. 의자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와, 아니 이게 뭐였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완전 고정돼 있는 건 줄? 맞아. 아, 이렇게 들래? 이렇게 들래?
아,
아!
할 수 있어. 세 명이면 충분해. 이렇게.
왜 세 명이 나도 들어? 오케이, 나도.
안 들게?
어, 야, 잠깐만.
아니, 한다.
가리는데.
약간 브이라고.
포즈는 어떻게 하죠? 타이머 없애고.
아니, 누가 들어? 근데 누가 들어?
가벼워.
찍을게.
아, 이거지, 이거지.
뭔가 된 건가?
빨리, 빨리.
야, 애들 죽을라는데.
애들 부들부들한다 지금.
아닌가? 소리가 안 나는데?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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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이단, 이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자.
제발 정우야.
그리고 얘를 여기다 넣어요. 이분의 F에 엔케이 디티가 되겠죠. 씨브이. 그래서 N, 씨브이, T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단원자 분자일 때 우리가 그 내부 에너지를 뭐라고 썼어? 이분의 삼, F분의 이니까 좌우변에 이분의 F를 지수승을 다 해주면 공식이 나오죠. 이렇게 증명하면 된다. 라는 얘기.